할렐루야. 말씀을 하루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사사기 12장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자존심을 어떻게 지켜나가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은요, 잘못된 방법으로 스스로 자존심을 지켜나가려고 했던 에브라임 지파의 아주 못된 모습을 보게 돼요. 근데 그 잘못된 방법이 큰 화를 또한 불러오거든요. 오늘 말씀 보면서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좀 갖지 않길 소망합니다. 오늘 사사기 12장 말씀은 어제의 11장의 말씀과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사사기 11장에서는 암몬 족속에게 오랜 시간 동안 압제를 당했던 이스라엘 상황이 보여졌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사사 입다를 세우심으로 전쟁을 허락하셨고 전쟁 가운데 승리를 선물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암몬 족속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 오늘 본문 12장이 연결되는데 입다와 에브라임 지파 간에 시비가 붙고 더 커져서 내전까지 발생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죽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해요. 사사 입다가 암몬 족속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얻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뻐했어요. 그런데 에브라임 지파만 그 승리에 동참하지 못합니다. 왠지 아세요? 에브라임 지파는 전쟁에 들어오지 않았거든요. 1절 말씀이에요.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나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아멘. 에브라임 지파가 입다에게 했던 말을 언뜻 보면은요, 명분이 있는 말 같아요. 네가 우리 안 불러서 우리가 전쟁에 참여하지 못했고 우리가 무시당하는 것 같잖아. 그 기분을, 그 마음을, 속상함을 좀 표현한 것 같아요. 언뜻 보면은 일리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에브라임 지파의 이 말이 자신들의 자존심을 세우기 위한 잘못된 말이었다는 것이에요. 에브라임 지파는 평소에도 12개 지파 중에서 가장 덩치가 큰 지파로서 자부심을 갖고 있던 지파였어요. 그런데 어떻게 우리의 허락 없이 가장 큰 지파, 가장 덩치가 큰 우리를 무시한 채 암몬 자손과 전쟁을 치러? 우리의 허락 없이? 그것도 속상한데 본인들이 가장 할 수 없던 일, 암몬 자손을 이길 수 없었던 그 상황 가운데 본인의 힘으로서는, 근데 천하고 무시받던 입다가 자신들이 못한 일을 해내서 속상한 것이에요.
평소에도 무시했고 평소에도 그렇게 업신여겼던 입다라는 인물이 그 큰 일을 하자 큰 지파로서의 자존심이 구겨진 것이죠. 그래서 모든 책임을 입다에게 넘기고 시작했던 것입니다. 같이 승리의 기쁨을 누리고 수고했어, 애썼어, 고생했어. 우리가 못한 일 네가 함으로써 우리에게 자유가 허락되었다. 고맙다 했으면 큰 지파로서 배포 있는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았을 텐데 반대의 모습을, 그래서 시기와 질투와 불만과 불평을 다 입다에게 쏟아붓는 에브라임 지파의 모습이 등장하죠. 그런데 이건 사실에 맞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입다가 에브라임 지파에게 도움을 청한 일이 있어요. 2절 말씀이에요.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아멘. 말씀을 잘 보시면 분명한 것은 입다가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에브라임에게 도움 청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전쟁 중에 가장 위급하고 극박한 상황 가운데 입다가 에브라임에게 손을 뻗은 것이죠. 가장 큰 지파여 도와달라. 당신들의 힘이 필요하다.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 에브라임이 전쟁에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안 들어온 것입니다. 상황을 보니 지금 이 극박한 상황 가운데 전쟁에 들어가면 에브라임 본인들이 가장 크게 손해볼 것 같고 크게 피해를 입을 것 같으니까는 명분을 세운 거예요. 처음부터 안 불렀으니 우리는 안 들어간 거야 라고 이렇게 스스로가 안 들어가놓고서 모든 책임을 입다에게 돌리고 그 입다가 자신들의 자존심을 구겼다고 시비를 걸고 있는 모습이 오늘 12장 전반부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조금 졸렬하고 조금 야비한 모습의 에브라임의 그 모습은 오늘 본문에 처음 있는 모습이 아니에요. 기드온과도 이런 모습이 발생합니다. 사사기 8장 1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아멘. 기드온이 미디안과 싸워서 전쟁을 승리했습니다. 미디안의 압제에서 다 벗어나 모두가 기뻐할 그때에 에브라임은 기드온을 찾아와서 너 왜 우리한테 도움 안 청했어? 왜 우리를 안 불렀어? 라고 또 한 번 이렇게 시비를 걸고 소란을 크게 벌립니다. 그때 기드온은 그 소란을 이렇게 해결해요. 사사기 8장 2절 3절 말씀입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아멘. 전쟁할 때 함께 마음 쓰고 힘쓰고 모아서 전쟁에 승리하면 좋을 텐데 본인들이 참여하지 않았고서 이제 와서 모든 상황이 끝나고 나서 숟가락 하나 얹어 전쟁의 영광을 함께 누려 했던 그 에브라임의 모습, 또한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모습을 이렇게 기드온에게 떠넘겨서 자신의 책임을 좀 회피하라는 모습, 그걸 보이고 있는 이 모습 참 안 좋은 모습인데, 기드온이 전쟁 이후 또 이렇게 큰 소란을 만들고 싶지 않아서 얼르고 달래 그 에브라임 지파를 보내버립니다. 사실 기드온은 좀 소심하잖아요. 큰 일을 만들고 싶지 않은 거예요. 어렵사리 전쟁에 승리했는데 그 기쁨을 그냥 다 누리고 싶은 것이지 또 일을 만들어서 뭐 잘잘못 따지고 이거 큰 소란 만들고 싶지 않아서 얼르고 달래어서 너희가 더 나보다 위대한 사람이니 위대한 지파니 괜찮아, 내 실수야 라고 모든 책임을 자신이 갖고 있는 것이죠. 에브라임 지파는 이 기드온과의 경험을 빌미로 입다에게 똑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에요. 암몬과의 전쟁에서 네가 우리를 안 불러서, 네가 우리 무시해서 우리는 그냥 그 전쟁의 방관자로서 있던 것이야. 참여해서 너에게 도움을 주고 싶었는데 네가 우리를 처음부터 안 불러서 우리는 안 들어간 것뿐이야 라고. 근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입다가 기드온과 같이 소심한 사람이 아닌 것이 문제였던 것입니다. 소위 말해서 입다는 그런 바닥부터 살아왔던 인물이에요. 기생 아들로 태어나서 이복 형제에게 무시당하고 쫓겨나 먼 변방에서 자랐던 인물이 입다입니다. 변방의 여러 사람들과 섞이면서 별의별 일을, 별의별 상황을 다 겪으면서 스스로의 능력을 키웠던 입다예요. 게다가 사사로서 임명받아서 전쟁에 승리했던 입적인 인물이고요. 그런 입다에게 에브라임 지파가 과거의 기억, 기드온에 했던 일을 떠올리면서 똑같이 했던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세게 나가면 입다가 풀이 죽어서 아유, 에브라임 니네가 큰 지파니까는 니네가 더 위대해, 이렇게 인정해 줄 알았는데 오히려 오늘 본문에 입다는요 그러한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1절 말씀 마지막 부분에 반드시 너와 내 집에 불을 내겠다라고 협박까지 하는 에브라임 모습을 보이잖아요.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입다가 에브라임 지파에게 전쟁에 참여해 줄 것을 도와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그 도움의 손길을 발로 찬 것은 에브라임 지파였어요. 에브라임 보기에 지금 전쟁에 들어가면 우리에게 손해가 클 것 같아. 들어가면 안 돼 라고 판단했던 것이죠. 하지만 전쟁이 끝나고 승리의 결과가 온 땅에 펼쳐지자 가장 큰 지파로서 전쟁에 들어가지 않은 모습, 그것이 참 창피하고 부끄러워 모든 상황들을 입다에게 떠넘기고 있는 졸렬한 모습의 그런 에브라임의 모습이 좀 드러났던 것이죠. 근데 이렇게만 자존심을 지키는 것이 아니었어요. 에브라임은 또한 잘못된 모습을 더 보임으로 자신들의 자존심을 지켜나갔는데 어떤 모습이냐? 4절 말씀입니다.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습니다. 아멘. 무슨 말이에요? 에브라임 지파는 자신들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나는 너와 같지 않아 라고 말하고 싶어서 그 길르앗 사람, 즉 입다가 자라났던 길르앗 사람들의 상처와 아픔과 컴플렉스를 후벼 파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너희가 원래 너희 길르앗 사람들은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 안에서 있던 사람들이 도망한 자, 도망자로서 그렇게 천하고 옳지 않은 신분들의 소유자지만 우리는 너와 같지 않아. 우리는 너랑 결이 달라 라고 스스로 상대방을 깎으면서 나를 높이는 그런 못된 모습으로 자존심을 지켜나가는 모습이 보였던 것이죠. 그 말에 입다가 확 돌아서 좋아, 우리가 에브라임을 무찌르겠다라고 마음먹고 42,000명의 에브라임 사람들을 죽입니다. 내전이 발생한 것이죠. 다른 족속과의 전쟁을 통하여서 평화를 얻은 것이 아니라 내부 안에 서로 싸움을 통하여서 서로 죽이는 모습, 상처가 큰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은 안타깝게도 그 에브라임 지파의 잘못된 행동, 자신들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잘못된 모습, 그 일이 빌미로 내전까지 발전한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그런 일과 시간들, 사역 가운데 자신들의 안위를 먼저 생각하면서 눈치를 보며 참여할까 참여하지 않을까 재고 있던 그 에브라임 지파, 상대방의 약점을 후벼 파면서 나는 너와 같지 않아라고 스스로 높이려 했던 에브라임 지파. 이 모습에 입만 살아있는 그 에브라임 지파 모습에 입다가 화를 냈던 것인데, 이 모습이 혹시 우리 가운데 있지 않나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눈치를 보면서 기회주의자 같이 포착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신 일, 하나님이 시키신 일, 그 일은요, 명분이 있으면 우리의 시간과 열정과 노력을 다 더해서 행해야 하는 일이고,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의 때에 우리도 함께 영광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격이 주어지는 것이에요. 게다가 우리의 자존심은 상대방의 아픔을 후벼 파면서 너는 죄인이지 나는 의인이야 라고 스스로 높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를 덮으시고 보지 않으시는데 우리가 어찌하여 그 죄를 들추어서 끄집어내어 상대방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 있을까요? 못된 모습의 신앙인들이 없길 소망해요. 우리의 자존심은 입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지키는 것입니다. 신앙인의 자존심은 말씀을 지켜내어 주의 마음을 어떻게 드러내는가, 이 모습을 통하여서 신앙인의 자존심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오늘 하루 에브라임과 같이 못된 모습 보이지 않게 소망합니다. 입으로 핑계대고 또한 기회를 보면서 아주 잘 피해가는 모습 아니요. 상대방의 아픔 끄집어내면서 나는 너와 같지 않아라고 결을 달리하는 모습 옳지 않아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은 그러한 모습으로 신앙인들의 자존심을 세우는 것 원치 않음을 잘 기억하면서 우리의 주어진 상황과 시간 가운데 상대방을 보듬고 이렇게 높일 수 있는, 함께 아픔을 끌어안을 수 있는 그런 성도의 모습으로, 또한 하나님 허락하신 일을 눈치 보며 피하지 않고 열정을 다해서 행하는 모습을 통하여서 아버지 앞에 영광 올리는 신앙인으로 오늘 하루 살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주님이 허락한 그 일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눈치를 보고 기회를 보고 이익을 따지는 그런 모습 없게 허락하시고, 자존심을 지키고자 상대방을 무시하는, 상처를 후벼 파는 아주 나쁜 행동은 하지 않게 상대방의 상처를 보듬고 안으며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귀한 성도로 오늘 살아가게 허락하소서.
주님, 주님의 마음을 잘 알고 주님의 마음을 잘 품어서 삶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허락하시고 그 모습을 통하여서 신앙인의 올바른 자존심을 세워나가게 인도하소서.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